안녕하세요. 뷰동산입니다. 성수동에 위치한 서울숲 트리마제는 연예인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로 유명한데요. 한강뷰와 서울숲이 최단 거리에 있는 유일한 아파트로 평당 가격이 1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성수동의 대장 아파트로 꼽힌 트리마제가 이번에 답십리역 앞에 오피스텔을 선보였는데요. 소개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르텐바이 트리마제입니다. 첫 번째, 입지입니다. 르텐바이 트리마제는 답십리역 70m 앞 도보 30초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오피스텔인데요. 강남은 10분대, 여의도는 20분대에 도달할 수 있는 쾌속 교통망으로 대한민국 3대 업무지구가 한 걸음에 위치한 직주 근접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현재 답십리역 일대가 전부 재개발을 진행하고 있어 미래 가치도 풍부한 곳인데요. 답십리 17구역은 DL건설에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답십리역 청계천 부근에는 GS건설의 청계 리버뷰자이가 무려 1670세대 규모로 들어선다고 합니다. 오픈 전부터 답십리역 부근으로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트리마제가 완공되는 25년경의 답십리는 180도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단지 설계입니다. 트리마제는 전용 12평부터 17평까지 총 5개 타입의 중소형 평형으로 공급된다고 하는데요. 주력 호실로는 방 2개, 화장실 2개의 트렌디한 투룸 설계가 적용되어 트리마제만의 모던하고 시크한 스타일의 디자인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세 번째, 부대시설입니다. 1층에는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라운지와 키즈 라이브러리가 계획되어 있는데요. 손님 맞이뿐만 아니라 각종 모임 장소나 비즈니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guest room도 설계해 두었다고 합니다. 지하 1층 전체에는 럭셔리한 basement fitness가 들어선다고 하네요. 성수동 트리마제에 이어 7년 만에 공급되는 서울의 두 번째 트리마제, 저희 뷰동산 영상을 보신 후 담당자를 통해 계약하시면 계약금 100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뷰동산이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